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
아멘.
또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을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멘.
네. 먼저 제가 오늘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사실 내 자신이 너무 모자란데 여기 와서 정말 사랑을 하고 싶었어요.
아멘.
그것은 특히 여기 처음에 왔을 때 젊은 사람들이 많을 때, 예? 그 괴로움과 그런 속에 있는 그 청년들을 보면서 아, 얘네들을 정말 하나하나 내 친자식처럼 내 조카처럼, 예?
음,
해가지고 하나하나 좀 변화 좀 시키고 싶었는데
음,
어느 순간에 그러한 사랑이 사라져 버렸어요.
음,
막 신경질만 나고, 예?
음,
그냥 애들 하는 거 보면 말이지 짜증만 나고, 예?
음, 음,
정말 솔직하게, 예?
음,
방문 잠글 때마다 내가 괴로워요.
음,
왜냐? 안 닫으면 또 누가 와서 문 열고 가져갈까 봐 뭘. 사실 별거 아니에요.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얘기하지만 거기 우리 방에 있는 거 사실, 예? 그거 그냥 와서 얘기하면 돼요. 저 집사님 이거 사실 제가 필요한데, 예? 콜라 하나 주시겠어요? 뭐 하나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그거 줘야 되는데 걱정하는 건 정말 싫더라고요. 그냥.
음,
예? 그래서 문 닫을 때마다 내가 생각하는 게, 야, 정말 내가 이러고 정말 여기 와서까지 이렇게 강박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요즘은 정말 내가 그 사랑을 하고 감싸주고 그들이 인도해야 되는 애들이 이제 우리 여기 지금 없잖아요, 이제는.
음,
예?
음,
근데 걔들이 올 때도 이상하게 긴장을 해요, 그냥.
음,
야, 이것도 이놈들이 또 무슨 짓을 하려나. 예? 그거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도 걔네들 얼굴 보이면 와이프 보고 그래. 빨리 가서 문 닫아. 어? 이거 솔직한 얘기예요. 예?
음.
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와이프하고 이렇게 하면서 와이프가 솔직말로 물어봤어요, 나한테. 우리 롱비치 가서 그 비치가에서 맨날 바다 보면서 걸어가면서 사는 게 좋지 않느냐. 내가 그랬는데 내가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, 여기가 더 좋아.
에? 난 여기가 더 좋아. 그랬더니 와이프가 아니 그렇게 좋아가지고 뭐 그 집 가면 그냥 뭐 비치가에서 그냥 맨날 걸어서 에? 가서 비치가에 앉아있고 말이지요. 당신 좋아하는 젊은 여자애들 땡땅 하면서 걸어다니고 그러지 않느냐 운동하고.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내 가슴속에 한 8개월 9개월 동안에 생긴 거는 애들에 대한 그런 사랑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어요.
아멘, 아멘, 아멘.
예? 계속 하고 싶어요. 정말.
아멘, 아멘.
예? 과연 내 기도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들어주셔서 걔들을 인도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예? 내가 여기서 제일 좋은 게 뭐 한 가지 뭐냐면 말이지, 아침에 우리 여기 매트 얼굴 보면은 정말 좋아요.
응. 아유, 아멘.
어? 정말. 어? 그리고 항상 어? 또 인사는 또 얼마나 잘해요.
응, 응, 응,
에? 안녕하세요 하면서 어? 그런 거 보면서 어? 야 정말 내가 아직은 어? 그래도 여기서 좀 더 할 일이 좀 조금 남았구나 아직. 에? 그런 생각을 하고 에?
응,
특히 우리 브랜던이 얼마 전에 가서 LA에 갔는데 그때 그 당시 때 내 기도는 이거였어요.
응.
아, 가서 그래 이왕 간 김에 잘해라. 어?
아멘.
끝까지 한번 버텨봐라 했는데 또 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러고 나서 속으로 이왕 들어온 김에 이번엔 좀 아주 여기서 말뚝 박아라. 에? 에? 계속 여기서 있으면서 에? 지금 정말 젊은 친구들한테 형으로서 또 이러한 사랑도 주면서 같이 협력하면서 살기를 제가 브랜든한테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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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멘, 아멘.
예? 그러니까 우리 그리고 이 사랑이라는 거 정말 제일 말은 하기 쉬운데 제일 힘든 게 사랑이에요.
음,
예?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아무런 조건이 없어야 되는데 내 자신이 생각해보면 너무 조건도 많았고 정말 내가 정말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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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바스토에서 애들 내려와도 문을 안 잠글 겁니다.
아유, 주야, 주야, 주야.
예? 뭐 가져가봤자 얼마나 가져왔어요. 뭐 그거. 예?
<laughs>
어? 아니, 그게 내 겁니까? 하나님 거지.
아멘, 아멘.
예?
예? 그러니까 우리 서로, 예? 정말 솔직하게 그래도 올 1년 동안 열심히 사셨잖아요.
아멘.
예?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, 예? 기쁨을 드리는 한 해가 될 수 있었고, 또 우리 앞으로 남은 몇 달 동안 이제 크리스마스도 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정말 깨끗하게, 예? 주님께 영광 올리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멘.
이상입니다.
할렐루야.